이번 실험은 사이클로이드 등속운동 실험입니다. 이번 실험은 등속운동과 사이클로이드 곡선에 대해 알아보는 실험입니다. 먼저 직관과 네임펜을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직관을 옆으로 놓고 네임펜의 뚜껑을 빼내어서 펜 촉의 끝이 직관의 끝부분과 일치하도록 테이프를 이용해 고정해 주도록 합니다. 네, 바닥에 이면지 등을 깔고 직관을 세운 뒤 펜촉을 종이의 끝에 가져다 대어서 펜이 묻어나는 위치에서 직관을 붙여주도록 합니다. 네, 그래서 직관을 종이 위에서 움직였을 때 펜이 잘 묻어 나오도록 위치를 시켜줍니다. 그 다음 책상을 벽면에 붙여 놓아주고 에이포 용지를 벽면과 나란하게 놓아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종이가 흔들리지 않도록 테이프 등을 이용해서 책상에 고정을 해주도록 하고, 조금 전 만들었던 직관을 준비를 해서 펜을 벽면에 붙여서 종이의 한쪽 끝에 놓아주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 직관을 벽에 붙인 상태로 따라서 한쪽 방향으로 굴려주도록 합니다. 네, 이것은 원을 직선 위에 놓고 굴렸을 때 원 위에 한 점이 이동한 자취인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생겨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낙하하는 물체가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을 할 때 가장 빠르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곡선이며, 이 곡선을 따라 낙하하는 경우 곡선 위에 어느 점에서 출발을 하더라도 동시에 같은 지점에 도달을 하게 됩니다. 직관을 여러 번 굴려보며 곡선을 충분히 그려보도록 합니다. 다음으로는 교재 뒤에 사이클로이드 부록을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큰 사각형을 오려내어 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오려준 다음 골판지를 준비를 해서 골판지의 아랫부분과 부록의 아랫부분이 일치하도록 해주고 오른쪽 끝부분이 일치하도록 위치를 시켜준 다음 풀을 이용해 부록과 골판지를 붙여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부록과 골판지를 잘 붙여준 다음 네, 부록의 곡선을 따라 가위를 이용해 오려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부록 밖으로 삐져나오는 골판지 부분도 같이 오려내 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잘라주도록 하고 같은 것을 하나 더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부록의 나머지 네모 칸을 오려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우드락판을 준비를 해서 조금 전 오린 부록을 우드락판에 붙여주도록 합니다. 네, 종이를 붙여준 다음 가위를 이용해 선을 따라 오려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모두 자르면 열두 개의 우드락 조각이 생기는데 이 우드락 조각들에 붙은 종이를 모두 떼내주도록 합니다. 그 다음 이 조각들을 두 개씩 포개어 붙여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포개진 것이 떨어지지 않도록 테이프를 이용하여 감싸주도록 합니다. 네, 그 다음 이 조각의 한쪽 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합니다. 조각들을 일렬로 세워 놓은 다음 양면 테이프를 한 번에 붙이고, 그리고 반대편을 뒤집어서 또 한 번 양면 테이프를 붙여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네, 붙어있는 양면 테이프들을 또 가위로 오려서 여섯 개의 조각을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우드락 조각을 만들어 준 다음 조금 전 오린 골판지를 준비를 하고, 네, 우드락 조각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어서 골판지에 붙여주도록 합니다. 우드락 조각을 붙일 때는 골판지의 곡선면에서 딱 달라붙지 않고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서 붙일 수 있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우드락 조각을 붙여준 다음 다시 양면 테이프를 떼어내 주도록 하고 하나 더 만든 조각을 그 위에 붙여주도록 합니다. 네, 두 곡선이 정확히 겹쳐지도록 위치를 잘 잡아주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겹쳐진 사이클로이드 곡선을 만들어 주도록 하고, 네, 같은 방법으로 직선 모양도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만든 사이클로이드 레일을 벽면 끝에 붙여 놓아 주고 각각의 레일에 구슬을 굴려 보도록 합니다. 네, 이렇게 구슬을 굴려 보았을 때 따라서 잘 움직이는 것을 확인해 준 다음 이번에는 직선과 곡선에서 동시에 구슬을 굴려보도록 합니다. 둘 중 곡선에서 더 빠르게 구슬이 떨어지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소리를 잘 들어보도록 합니다.
그 다음 사이클로이드 곡선과 전선 몰딩을 이용해 등속 직선 운동을 관찰해 보도록 합니다. 이 실험은 한 점에서 다른 점으로 물체가 낙하할 때 가장 빠르게 이동하는 곡선인 사이클로이드 곡선을 알아보고 사이클로이드 모형을 만들어 실제 구슬의 운동을 관찰해보는 실험이었습니다. 이번 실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